세상을 살다 보면 피하고 싶은 순간들이 있습니다. 추운 겨울처럼 마음이 시리고 얼어붙는 날들이 있죠. 그럴 때 우리는 본능처럼 도망치려 합니다. 따뜻한 곳으로, 안전한 곳으로 괜찮은 척하며 숨어버리죠. 하지만 법정 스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추울 때는 그대 자신이 추위가 되고 더울 때는 그대 자신이 더위가 되라.
괴로움을 피하려 하지 말고 그 괴로움 속으로 한 걸음 들어가 보라는 뜻입니다. 추위를 외면하면 끝없는 고통이 되지만 그 추위와 하나가 되면 그 속에서도 평온을 찾을 수 있습니다. 삶의 고통도 그렇습니다. 도망치면 도망칠수록 그 그림자는 더 커지고 무거워집니다. 하지만 받아들이면 그 순간 고통은 더 이상 고통이 아니라 깨달음이 됩니다. 추위를 피하지 말고 그대 자신이 추위가 되십시오. 그러면 그 어떤 겨울도 당신을 괴롭히지 못할 것입니다.